세모중고차에서는 한국진단보증협회에 가입이 되어 있는 성능점검장과 협약이 맺어져 있어 보다 정확한 점검과 자체 리프트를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365일 언제든 하체 누유 및 누수 점검도 완벽하게 해준다고 합니다. 중고차를 구매할 땐 세모중고차 기억해주세요.
진짜 역대급 할인 이벤트를 진행하려고 하는데요. 무려 160만원 상당의 할인을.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세상 모든 중고차를 소개한 남자 세모중고차 김영남 팀장입니다. 자, 오늘은요 저희 세모중고차 역사상 진짜 역대급 할인 이벤트를 진행하려고 하는데요. 오늘의 주인공이 누가 되실지 저도 참 궁금합니다. 무려 160만원 상당의 할인을 오직 단 한 분께만 해드리려고 영상 촬영을 하게 되었으니까요. 궁금하신 분들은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바쁜 자영업자, 직장인분들을 위해서 전국 어디든 24시간 탁송 서비스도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많은 연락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중고차 무려 160만원의 할인을 하고 있는 바로 앞에 보고 계시는 국산차의 대표 모델이죠. K5 차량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지난 영상에서도 촬영을 했었던 적이 있는 자동차인데 솔직히 안 팔리니까 저희가 160만원이라는 어마어마한 할인 이벤트를 진행을 하고 있는 건데요. 해당 모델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요, 저쪽에 있는 연락처로 빠르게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친절하게 상담 드릴 거고요. 오늘 준비한 K5의 장단점 저와 같이 한번 살펴보시죠. 첫 번째 장점은 바로 유지비인데요. 자동차를 구매하시고 나셔서도 유지비 신경 많이 쓰셔야 되잖아요. 국산 차량이다 보니까 보험료는 당연히 저렴할 뿐더러 정비성까지도 굉장히 좋습니다. 혹시 모를 고장 부위 때문에 고치셔야 된다고 해도 국산차 특성상 아주 저렴한 수리비를 유지하고 있는 자동차고요. 자동차세도 매우 저렴한데요. 무려 1년에 40만 원 채 되지 않는 아주 저렴한 자동차세도 보유하고 있는 자동차고요. 또한 연비 자체도 굉장히 좋습니다. 고속연비 15km라는 가솔린치고 아주 훌륭한 연비까지 뽑아낼 수 있는 게 이 바로 K5의 장점이죠. 국산차의 또 다른 장점은 바로 옵션입니다. 아주 풍부한 옵션, 수입차에서는 볼 수 없는 아주 많은 옵션, 제가 하나하나 설명드리면요. 먼저 위쪽으로는요, 와, 파노라마 선루프입니다. 이게 160만원씩이나 할인이 들어가 있는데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추가 옵션으로 들어가 있으니까요. 아주 꿀매물이지 않을까 싶고요. 외관은 검정 바디이지만 실내는 이렇게 브라운 시트로 전부 다 도포가 되어 있습니다. 도어 트림까지도 전부 다, 콘솔 쪽 라인까지도 모두 다 브라운 시트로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요. 한층 더 분위기가 올라가는 것 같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ECU 룸미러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유보 기능까지도 장착이 되어 있으니까 요점 참고하시면서 가운데 디스플레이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디스플레이가 전부 다 터치 방식이에요. 터치 조작감도 너무나도 좋으니까요. 다방면으로 사용할 때 아주 좋을 것 같고요. 후방 카메라 한번 보여드리면 화질 자체가 너무나도 선명한 거 보실 수가 있습니다. 또한 아래쪽으로는요, 아직 스티커 자체도 뜯지 않은 와, 너무나도 새 차스러운 느낌이지 않나요? 신차 느낌 그대로 타실 수 있다는 게 이 차량만의 장점인 것 같습니다. 오디오 기능과 함께 dual full auto 에어컨 기능 함께 장착이 되어 있고요. 12V, 네, USB 단자, AUX 단자 함께 장착이 되어 있네요. 그리고 아래쪽으로는요, 열선과 통풍 시트, 전자 parking auto hold, parking assist, 핸들 열선 기능까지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핸들 쪽도 한번 보여드리면요, 크루즈 컨트롤이 함께 들어가 있고요. 카메라에 나오지 않겠지만 후측방 경보등까지도 장착이 되어 있으니까요, 아주 많은 옵션 듬뿍 담고 있는 자동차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여기서 잠깐 추가적으로 10만원 혜택 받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청하시고 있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 한해서 10만원 상당의 추가 혜택은 물론 추가 상품까지 증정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확실히 국산차는요, 수입차에 비해서 수납 공간이라든지 실내 공간을 아주 잘 뽑은 것 같아요. K5의 트렁크 공간 한번 보세요. 와, 이 정도는요, E클래스에서도 솔직히 이 정도의 트렁크 공간이 나오진 않거든요. 골프백을 옆으로도 세워도 들어가고 가로로 세워도 들어가고 진짜 넓은 실내 공간을 갖고 있는 게 이 차만의 장점이고요. 뒷자리도 굉장히 넓어요. 지금 시트를 B 필러에 딱 맞춰놓은 상태로 제가 설명을 드리고 있는데요. 무릎 공간, 와, 너무나도 여유롭습니다. 헤드룸 공간도 굉장히 여유롭기 때문에 패밀리카로 사용할 때도 좋을 것 같고요. 저희 자녀분들 취업하셨다고요? 이 차 선물하면 정말로 좋아할 것 같네요. 오늘 준비한 중고차 K5 노블레스 등급의 자동차인데요. 160만원 할인의 주인공은 누가 될지 정말로 궁금합니다. 해당 차량 제원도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2018년식 모델의 주행거리 놀라지 마세요. 2만 킬로밖에 안 탄 아주 신차급의 컨디션을 갖고 있는 자동차로 한번 준비를 해봤고요. 완전 무사고 차량은 아닙니다. 아쉽게도 조수석 도어 교체 하나만 들어가 있는 무사고 자동차로 준비를 해봤고요. 미세누유, 미세누수 불량 하나도 없는 아주 저렴한 금액의 자동차를요, 오늘 판매 금액 1690만원에 보여드리고 있으니까요. 관심 있게 보셨다면 저쪽에 있는 연락처로 빠르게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앞으로도 이렇게 가성비 좋게 매일매일 찾아뵐 예정이니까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세모중고차 김영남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